예, 반갑습니다. 민들레 팜앤기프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업훈련교사 이진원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민들레 팜앤기프트는 장애인 근로인들이 일하고 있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입니다. 저희는 아, 수경재배 쌈채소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봉투 안에 아, 여덟 가지에서 아홉 가지 정도의 쌈채소를 담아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봉투 한 세트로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 직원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경제를 살리는 뉴스 충북 메이커스. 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 메이커스.
오천도 애국국민운동대연합 대표가 이십일 오전 분유통을 들고 청주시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굉장히 비싸요. 아기들 내 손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뿌리는 것도 아까운데 아기들 분유에 분유. 애들 이 분유값 안 주고 어떻게 태어날 애들. 그대로 그대로 진행하세요.
시가 재정적 어려움을 이유로 지난 십오 년간 지원해오던 셋째 자녀 이상 다자녀 지원금 월 십오만 원씩 육십 개월간 지원해오던 것을 중단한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오 대표는 선별적으로 지원해오던 것을 보편적으로 지원하면서 중단한다고 하는데 이는 지원정책 전환 과정에서 공백 없이 더 많이 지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세 자녀 갖고 있는 그 가정, 그 부모들, 엄마들한테 시에서 아니면 거기에 관여된 부서에서 충분하게 이해를 시키고 얘기를 했어야 돼요. 아까 저기 미평동 사거리에 오니까 충청북도 육아수당 아, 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선택적 지급에서 매달 십오만 원씩 삼십 개월을 지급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편적으로 바꾸겠다. 바로 여기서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왜 얘기를 안 하고 정책적으로 그분들한테, 당사자들한테 이해를 안 구했냐 얘기야. 좋은 일 하면서 왜 얘기를 안 하고 공문도 안 보내고 그 저기 다 보내드리면 되는 문제를 전국 뉴스에 꼭 우리 충청북도 청주시가 어? 나쁘다는 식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지, 도대체 관련 부서 공무원들은 뭐를 하고 있는지.
답답해요.
이와 관련 청주시 관계자는 셋째 자녀 이상 가정에만 월 십오만 원씩 오 년 동안 총 구백만 원을 제한적으로 지원하던 것을 이제 첫째 자녀만 출산해도 백만 원을 더한 천만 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정책 전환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과도기 과정에도 공백 없이 지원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